이중선 베어버렸어요. 썰어버렸어요.
자, 그랑프리, 스피드 그랑프리가 이제 3월 4일까지. 금메달 등급이면 이제 플래티넘 캡슐 기어 5개, 파츠 조각 800개, 금메달 보석 20개, 100코인. 아, 솔직히 이거 보상이 너무 짜다. 누가 이런 걸 받겠다고 하겠냐. 맵 좋다. 차이나 서한 병마용. 아, 야, 근데 이게 신고 시스템 생겼다 해도 봐봐, 저기, 쌕 저런 거 나오잖아. 저런 사람도 신고를 해야 돼. 오, 야, 개인전 진짜 오랜만에 한다. 아, 이거 내가 라인 실수한 게 아니고 밑에도 누가 끌어당겼어, 진짜. 아, 이거는 이거 조사해야 돼, 이거는. 이 사람 약간 잘해보긴 한데, 플레이가 굉장히 불안하죠? 저 막장에 뭐야? <laughs> 에이, 설마 스탑 하나, 여기서? 절대 안 하죠? 오, 라인 왜 이렇게 좋아, 이 사람. 야, 이런 것도 영상 올리면 라인이 좋다고 했지, 잡지, <laughs> 못 잡는다고는 안 했다. 크으, 완벽 디펜스! 뭐, 씨발? 씨발? 죄송합니다. 저런 거 신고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오, 공동묘지 마왕의 초대. 맵이 되게 다양하게 나와요, 일단. 근데 되게 어려운 맵이 나와가지고 좀 유입분들 같은 경우에는 힘들 것 같네요. 제가 유입이에요. 네, 카트 한지 지금 3일 됐어요. 네. <laughs> 오, 개판 났네, 이게. 오우야. 한번 상황 좀 지켜볼게요. 오우야, 이거 뭐야. 호랑이도 있고, 여기. 와, 개판인데? 오, 뭐야, 오우야.
보세요, 이게 맵이 워낙 어려워가지고, 이거 호랑이 한 마리 있는데 이거 곧 박을 것 같죠? 보세요, 보세요. 오야, 이거. 어이구야. <laughs> 이 맵이 되게 어려워. 이거, 이런 분들한테는 되게 어려워. 되게 한 고수급 돼야 이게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 프로 등급 따신 분이나, 이런 분들. <laughs> 맵이 이거 봐봐. 진짜 어려워. 이 사람들 하는 거 봐봐, 지금. 안 맞고 가는 거 자체가 힘들어. 오, 근데 얘는 잘한다. 이 사람은 잘한다. <laughs> 아, 뭔가 엄청나게 열심히 달리긴 하는데, <laughs> 왜. <laughs> 이게 근데 맵이 진짜 고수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아. 근데 좀, 중수나 이제 좀 유입분들한테는 굉장히 힘든, 그런 맵인 것 같아요. 아, 이거 비교적 우리 팀이 약해 보이는데? 자, 여러분들 보세요. 맵 같은 거 보세요. 광산 세계의 지름길 이런 거 그냥 무조건 주행으로 승부 보시면 돼요. 별거 없어. 이거 맵이 어려워가지고 주행 승부야 이거. 아, 뭐 할 게 없어, 할 게. 여기 넘어갈 수 있나 근데? 아이씨! 신선을 빨아다 먹어라 씨. 아, 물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야, 천사 좀 써, 천사! 천사 좀 쓰라고. 천사 왜 바꿔줘 사람을. 아, 천사를 왜 제트키 해버리네 저 사람 저거? 아, 푸페 길드네. 아, 야, 푸페 뭐 간단히 제압 가능하지.
아, 진짜 여기 어떻게 가냐, 그러면. 트페는 이렇게 실력 있는 길드이기 때문에 저거 바나나 무조건 먹어. 인코스 타다가. 아, 팔이 왜 이렇게 많아? 죽겠네, 죽겠어. 아, 팔이, 씨발! 좋아, 좋아. 여기 마지막, 마지막! 오! 우리 팀에 1963점이 있습니다. 와, 이거 버스 타기 있다. 팀이 이렇게 나와야지. 자, 광산 뽀글뽀글 용암굴. 이렇게 떠야지. 1900점 있으면 끝났지. 어! 눈사람 뭐야? 아, 뭐야, 아이씨, 악마! 아이씨! 야, 1등물, 1등물! 뭐야, 쉴드인가? <laughs> 번개 먹어라, 이씨. 야, 거리 유지, 거리 유지! <laughs> 야, 팀 운 이거 좋다.
이거? 바나나를 물지대로 변경. 오케이. 야, 우리 팀에 이거 루루 X는 뭐야? 왜 저런 차를 타고 다녀? <laughs> 아, 루루 기능이 뭔데 저거 저런 걸 타고 다녀? 아, 위험한데 이거 팀이? 야, 이거 무조건 1등을 치고 나가야 좋은 거 아니야? 좋아, 천사 좋아. 에이, 밟아라. 야, 쉴드 까는데? 에이, 밟아라, 에이, 밟아라. 야, 아무것도 안 밟는데? 이 좋은 거 맞아? 야, 가, 가, 가. 주행 막자, 주행 막자. 가, 가, 가. 스탑, 스탑. 하하, 이겼다. 야, 재밌네. 자, 우리 팀 좋습니다. 1582점. 좋아, 파라곤으로 가자. 새끼가. <laughs> 출발부터 느려, 이거. 아, 이게 스피드 내서만 빨라가지고. 좋아. 아, 미친놈아! 아, 이 템 두 칸 이거. <laughs> 개손해네, 진짜.
이거 마지막에 그 자석이랑 부스터 이런 것만 챙겨가면 돼. 좋아, 이렇게 가면 1등이야. 일부러 맞고 이거. 이렇게 하면 1등이야 이거. 야, 3등 자석이 있는데 잠깐만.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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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안녕하세요.
가자!
혼자서 신방하네 키키키키키.
찌렸다, 찌렸어. 자, 여러분들 오늘 여기까지 이제 그랑프리 이제 아이템전이랑 스피드전 이제 둘 다 해봤는데, 일단은 아이템전 팀 운이 굉장히 좋아야 됩니다. 그리고 완주를 못할 시에는 이제 굉장히 점수가 적게 줍니다. 이기더라도 플러스 5점 이런 식으로 주기 때문에 정말 완주가 중요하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피드전은 솔직히 이게 맵이 어려운 게 굉장히 많이 나와가지고 좀 초보분들한테는 좀 어려운 그랑프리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